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의 포괄적 경제동반자협정 CEPA가 실질 타결됐습니다. 정부의 핵심 통상정책인 신남방정책에 따른 아세안 국가와의 양자협상에서 첫 결실이 나타난 것으로 평가됩니다. 박성욱 기자입니다.
우리나라와 인도네시아의 포괄적 경제동반자협정 CEPA가 실질 타결됐습니다. 유명희 통상교섭본부장은 인도네시아 땅그랑에서 루키타 인도네시아 무역부 장관과 양국 간 CEPA가 실질 타결됐음을 선언하고 공동선언문에 서명했습니다. 이에 따라 우리나라는 수입 품목 중 95.5%, 인도네시아는 수입 품목 중 93%에 대한 관세를 철폐하는 등 높은 수준의 시장 개방에 합의했습니다. 특히 냉연 강판과 도금 강판, 자동차 및 부품 등 수출 금액이 큰 우리 주력 품목의 관세 철폐를 통해 인도네시아 수출 여건이 크게 개선됐습니다. 인도네시아는 섬유와 기계 부품 등 기술력이 필요한 중소기업 품목에 대해서도 관세를 즉시 철폐해 시장을 개방하기로 했습니다. 민감성이 높은 우리 주요 농수임산물은 양허 제외 등으로 보호하고 인도네시아의 관심 품목에 대해서는 기존 FTA 개방 수준을 감안해 관세를 일부만 감축하거나 철폐 기간을 충분히 확보했습니다. 서비스와 투자 분야에서도 한 아세안 FTA 대비 개방 수준을 대폭 확대했습니다. 온라인 게임과 도소매 유통 및 건설 서비스 등 우리 업계의 주요 관심 분야에 대한 신규 개방과 함께 외국인 투자 지분 제한율 등을 개선했습니다. 양국 간 투자 촉진을 위해 최혜국 대우 부여 등 한 아세안 이상의 수준 높은 투자 자유화 규범도 확보했습니다. 정부는 한 인도네시아 CEPA를 통해 인구 2억 7천만 명, 평균 연령 29세의 인도네시아 시장에 대한 경쟁 우위를 점하고 아세안 국가들과의 신남방 FTA 정책이 본격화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양국은 협정문의 법률 검토 등을 거쳐 내년 상반기 중 정식 서명을 추진하고 국회 비준 동의도 신속히 마무리해 협정을 차질 없이 발효할 계획입니다. KTV 박성욱입니다.